예, 저는 예술대학교에서 그 미술 전공하고 그리고 현직 공직에 근무하고 있는 기산 한재길입니다. 우선 제가 두 가지 정도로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일신후 일신, 그 다음에 진인사 대천명이라는 그런 구절을 생각을 해서 한글로 풀이하면 어제와 다른 나, 예, 그렇게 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어제와 다른 나는 날마다 새롭게 작가로서 발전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고 계속해서 또 공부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제와 다른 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진인사 대천명이라고 하면은 모든 것을 이루고 나서 예술도 마찬가지고 이제 사후에 또 평가를 받듯이 저는 이제 모든 공부를 다 마무리한다는 생각으로 그래서 진인사 대천명까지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실 고등학교 때까지 원래 운동선수로 계속 일을 하다가 이제 부상을 입고 그다음에 이제 또 우연한 계기에 미술 쪽으로 전향을 하게 됐는데 미술을 하게 되면서 이제 한국화의 매력을 느꼈습니다. 화선지 위에 먹으로서 작업을 하고 먹으로서 색을 내고 그리고 표현을 하는 그런 예술에 제가 심취를 하게 돼서 제가 공부할 시절에는 뭐 한국화, 그다음에 서예 이런 쪽이 또 많이 유행을 하던 시기라서 그렇게 자연스럽게 예술대학교 진학을 하게 됐고요. 그 문인화 삼절에 대한 부분을 항상 되새기면서 그렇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붓을 잡은 지 이제 25년 정도 돼가고 있는데, 그 과정 속에서도 저도 수많은 시련과 고통이 있었는데, 특히 문인화라고 하면은 수많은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 한국화도 기본이 붓을 잡고, 그 다음에 기본 필법을 나중에 이제 색을 표현하면서 그렇게 자기만의 공부를 또 하듯이, 이제 그런 부분이 함축된 분야가 문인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시와 글과 그림과, 그 세 가지가 다 갖춰져야지 문인화 삼절이라고 하는데, 그 부분을 현대화하는 작업으로 제가 또 계속 재해석을 하고 있고요. 이 세 작품 같은 경우에 올해 제가 이제 여기 작가 공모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근무지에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제 제가 현재 강원도 평창 오대산에 있는데, 이제 그쪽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대나무가 이제 오죽, 그 다음에 소나무, 그 다음에 이제 봄에 피었던 매화꽃을 보면서 이제 한 마리 새를 같이 그 현지에 있는 새죠. 예, 그 부분을 같이 대입을 시켜가지고 전통을 재해석한다는 의미로다가 그렇게 해서 한번 작업을 해보게 됐습니다.
우선 그림 속의 새라고 하면은 제가 대학교 시절부터 계속 꾸준히 공부했던 분야가 또 미술 심리치료 쪽이라서 제가 그 공부를 하면서 느꼈던 게 남을 치료하고 제가 상담을 하고 했던 부분, 케어 부분은 많았는데 이제 모든 스트레스를 다 감내를 해야 됐던 부분도 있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제 자신에 대한 자아를 찾아가고 싶은 부분에서 새를 한 마리를 같이 형상화하여 계속 그림에 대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의 시선을 보게 되면 다 우상향이나 우하향, 그 다음에 아니면 이제 오른쪽을 많이 바라보고 있는데, 과거보다는 이제 현재를 바라본다는 의미에 그래서 오른쪽 부분을 계속 바라보게 하고, 그 다음에 과거는 전통적인 부분을 대입을 시켜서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앞서 제가 언급했던 부분도 제가 현직에 있는 근무를 하던 이제 그 작가다 보니까 우선 근무 생활이 현대화되고 도시화되어 있는 이런 건물과 빌딩 사이에서는 자연 친화적인 게 없죠. 이제 서구화되고 이제 약간 어떻게 보면은 더 편리한 세상이 되다 보니까 자연 속에 우리가 초심의 마음을 다 잃지 않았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이제 그렇게 계속 근무를 하고 출퇴근을 하고 이제 자연에 대한 부분을 저도 이제 갈망하던 시기에 이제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고, 그 다음에 이 도심지를 떠나서 한두 시간 정도만 떨어져서 만약에 뭐 여행을 가든가 아니면 이동을 하게 되면은 오히려 반대인 경우죠. 예, 태생과 태초가 70% 이상은 자연 녹지와 습지로 돼 있는 이제 그런 자연 환경을 갖추고 있기에 저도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더 연구를 해보고 제 앞으로 작품에 대해서도 더 앞으로 장기적으로 생각을 해서 일부러 또 그쪽으로 근무지도 옮기게 됐고요. 예, 그렇게 해서 계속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요즘에 이제 책을 한번 또 읽다 보니까 성철 스님께서 말씀하셨던 부분 중에 대나무는 속이 비었다. 그리고 마디는 고된 시련을 겪으면서 계속 성장해 나가고 이제 뻗어나간다는 그런 의미로 있거든요. 그게 어떻게 보면 지금 저희가 하는 예술이나 앞으로 저희가 이제 세상살이를 하는 부분이 같이 일맥상통하지 않나. 네, 그런 고난과 역경의 하나의 시련이 되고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대나무의 마디와 연결이 돼서 이제 그런 성장 과정을 거치다 보면은 더 한 단계 앞서 나가고, 예, 올라갈 수 있지 않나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됐고요. 이제 그런 의미로다가 우선 마음을 비우고 살라는 그런 부분을 연관해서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과거의 전통적인 작품을 재해석하는 작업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더 욕심부리지 않고 전통 한지와 그 다음에 전통 문인화에 대한 부분을 이제 현대 패러다임에 맞게끔 이제 그렇게 한번 계속 연구를 하고 싶습니다.
문인화나 서예나 이제 예전에 전통적인 한국화 같은 경우에는 약간 고답적인 형태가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에서 사람들이 식상하고 어렵고, 이제 그래서 제가 이번에 작품에서는 다 화제를 뺐죠. 이제 그림과 새로, 이제 그림 속에 이제 모든 것을 다 표현하고자 했는데, 왕유의 이제 평에 의하면 이제 그림 속에 시가 있고 시 속에 그림이 있다는, 시중유화 화중유시, 이제 그래서 제 목표도 그렇게 잡았던 건데, 그림 속에 다 표현하는 작가로서, 그런 전통을 재해석해서 더 쉽게 볼 수 있게끔 이제 그렇게 표현하는 작가로 한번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뽑으신 다음에 네, 잠시만요.
뽑긴 잘 못하네. <laughs> 예. 당신이 자연의 일부라면 어떤 모습인가? 예, 이번에 제가 공통작품에서도 표현했듯이 저는 이번에 한옥창에 대나무를 그렸습니다. 예, 그리고 열린 공간을 갖다 표현하고자 했는데, 저기다 또 새를 두게 되면은 더 많은 것을 채우게 돼서 저는 비움과 채움을 같이 하는 작업이다 보니까 저는 바람 풍자를 초소화하여 그래서 대나무 잎사귀를 그렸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 생각해 보니까 저는 자연의 일부라면 아마 바람이지 않을까. 모든 게 다 하나의 공간이고 이동도 할 수 있고 이제 어떤 사물이 될 수도 없지만 그래도 저희는 다 숨 쉬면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자연의 일부라면 바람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에 지금 다 직면해 있는데 제한적인 관람객 수가 많다 보니까 이제 문화 공간도 많이 오픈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만 더 힘내서 내년에는 마스크 벗고 다 같이 일상생활로 돌아가서 문화 향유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